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팔 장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천백십오 페이지가 될 텐데요. 예레미야 삼십팔 장 십육 절부터 우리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 우리 삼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드기야 왕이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가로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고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붙이지도 아니하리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바벨론 왕의 방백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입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 왕의 방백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붙이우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컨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붙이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예레미야가 가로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붙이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고한 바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우리 심관식 목사님, 들은 척도 안하는 사람, 오늘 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심관식 목사님, 우리 형제교회 제이 대 원로 목사님으로 계시고 어제 우리 팔십 세 생신 잔치를 우리 함께 같이 나누었습니다. 포틀랜드에 계시는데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고 또 목사님 건강한 가운데 계시고 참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사모님하고 우리 온 가족 식구들, 우리 자제분들 함께 다 오셨습니다. 우리 사모님 어디 계시죠? 아, 어느 쪽에 계신가요? 우리 사모님 이쪽에 계시고 우리 자제분들 예, 다 한번 일어나시죠. 우리 함께 다 같이 왔는데 예, 이쪽에 있습니다. 아, 우리 큰 박수로 한번 우리 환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목사님 오늘 저희들에게 이렇게 말씀 전해주시게 되는데요. 아, 참 얼마나 그저 감사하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더 큰 박수로 우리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귀한 제단에 부족한 종을 세우셨사오니 합당한 말씀을 증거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 이하를 보면 어떤 날 한 젊은이가 예수님께 쫓아와서 절을 하면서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러니까 계명을 지키라. 어떤 계명을 지키면 됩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더니 이 젊은 청년이, 저는 벌써 어려서부터 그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자기 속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야, 그럼 됐다 그럴 줄 생각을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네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하면서 말씀을 주십니다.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기를 <clears throat> 원하거든 가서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젊은이는 재물이 많아서 결국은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그런 말도 없이 근심하면서 들은 척도 안 하고 돌아갔습니다. 이 젊은이의 상황을 보면요, 사실 이 젊은이가 관원인데 그 당시에 그보다 높은 관원들을 제쳐놓고 예수님을 만난다고 결심을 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데 용단을 내려서 예수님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는 그만치 영생을 받기를 참 원했어요.
어떤 한국 분이 참 돈도 좀 많고 좋은 집에서 잘 사는데 한 교인이 찾아가서 예수 믿고 천국에 가시죠. 그러니까 글쎄요, 천국이 이것보다 더 좋을까요? 그렇게 자기 사는 걸 만족하면서 하더랍니다. 이 사람은 영생도 모르고 이렇게 함부로 말을 하는 것이죠. 이 젊은이는 이 세상의 거 가진 걸 다 가지면서도 결국은 영생을 사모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을 얻기를 원하는 이 젊은이에게 하시는 말씀은 사랑의 눈으로 크게 시험을, 시험 문제를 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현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해서 특별히 시험 문제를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악한 버릇과 못된 것으로부터의 너는 떠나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도박하는 거, 또한 담배 피우는 거, 마약하는 거, 나쁜 데 돌아다니는 거, 그리고 미신을 섬기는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멀리하라고, 제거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가장 내가 보기에도 나쁜 버릇, 그러면서도 버리지 못하는 거, 또는 정말 잘못된 줄 알면서 이것을 계속 끌고 나가는 거, 혹은 정말 이것만은 버려야 되는데 하면서 버리지 못하고 가지고 다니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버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못 들은 척 하는 거죠. 만일 불의하게 한 젊은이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하면 예수님께서 너의 불의한 행동을 다 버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어떤 혈기 많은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하고 물으면 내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라, 그런 말씀을 안 하시고 내 혈기를 죽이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각각 사람들에게 교만한 거, 과음하는 거, 욕심이 많은 거, 즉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지장을 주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과감하게 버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들은 척도 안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는 그런 말이죠.
오늘 이 본문의 예레미야 삼십팔 장 십육 절 이하를 보면 유대나라의 시드기야 왕이 통치하던 시대에 선지자가 예레미야인데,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바벨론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실려나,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 왕의 고관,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르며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이 바벨론, 이 성경에 아까 나왔던 갈대아인데 그 갈대가 바벨론과 같습니다. 바벨론 왕과 대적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을 하면서 장래에 이렇게 이렇게 왕이 하시면 잘 될 것입니다 하고 시드기야 왕에게 말했는데, 시드기야 왕은 들은 척도 하지를 않았다는 그런 말이죠. 그 당시 가장 강한 나라라고 할 수 있는 이 갈대아 바벨론, 이 나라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을 이미 둘러싸가지고 차츰차츰 좁혀 들어가는 그런 때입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예루살렘을 강하게 공격해서 시드기야 왕 십일 년 사월 구일에 예루살렘이 드디어 함락이 됐습니다. 이때라도 이 시드기야 왕이 항복을 하면서 살려달라고 잘했으면 좋았을 것인데, 이때에 이 왕이 자기 가족과 자기 식구들을 데리고 야간 도주를 하는데 뒷담으로 해서 뒷길로 이제 성 있는 그 담 사이로 해가지고 빠져서 요단 강 기슭가에 이렇게 다다라가지고 도망을 하는데, 끈질기게 바벨론 군대가 계속해서 추격을 해서 결국은 시드기야 왕 일행을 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끌고 특별히 이 그 바벨론 왕이 있는 하맛 땅 리블라에 끌고 와서 왕에게 바치는 것입니다. 그때 왕이 거기서 심사를 해요. 그러는데 심사를 하다가 그 시드기야 왕이 옆에 있는데 그 가족 아이들을 전부 죽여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그냥 아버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는데 아버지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아이들 다 죽었어요. 그 다음에는 이 고관들, 이 사람들을 다 고관들을 죽여라, 그 신하들을 다 죽이라 그래서 또 죽였습니다. 그리고는 이 시, 시, <clears throat> 여기 나와 있는 특별히 그 왕에게 이 시드기야 왕을 불러내면서 이자의 눈에 두 눈을 빼버리라 그래요. 그때 무슨 뭐 마취주사를 놨겠어요? 그냥 상세남에서 눈을 둘을 빼니 그 기가 막히게 아팠을 거 아니겠어요? 그건 제가 하는 상상이에요. 뭐 성경에 있는 건 아니지만 대단히 아팠겠다. 이렇게 두 눈을 빼고 나서 그 두 눈을 뺀 후에 다시 바벨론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쇠사슬로 시드기야 왕을 묶어라. 또 묶습니다. 그때의 한편에서는 그 바벨론 군대가 들어가서 마침내 성을 무너뜨리고 불을 지르고 그리고 집집마다 불을 지르고 그리고 항복하는 그 주민들을 끌고 바벨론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끔찍하고 처참하고 참담한 그런 상황입니까? 저들이 정말 예레미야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그들이 순종을 했더라면 시드기야 왕과 모든 백성들이 그렇게 참혹한 상황은 되지 않을 것인데 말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들은 척 안 안 해서 지옥에 가는 사람들은 오늘 다 똑같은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놋뱀을 만들어서 이제 하는 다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것은 그들이 광야 생활에서 광야의 사람들이 모세를 원망하는 건 하나님을 원망하는 건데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배, 뱀들이 그들의 발을 물어가지고 자꾸 죽어가게 하니까 급하니까 모세에게 와서 좀 살려달라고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더니 놋뱀을 장태에 높이 매달아가지고 그거를 보는 사람은 살고 안 보는 사람은 죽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걸 쳐다본 사람들은 다 살았는데 그냥 그저 들은 척도 안 한 사람들은 다 죽었다는 그러한 말이죠. 놋뱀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릴 것을 상징하는 그러한 것인데 놋뱀을 바라보는 사람은 살았으나 들은 척도 안 한 사람은 다 죽었어요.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은 다 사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믿지 않는 사람은 자멸을 하게 된다는 그런 말이죠. 제가 몇 해 전에 일본에 가서 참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것은 원자폭탄 투하에 대한 그런 얘기예요. 일본이 선전포고도 없이 하와이 진주만 가보신 분들 다 알겠지만 그 하와이를 그냥 공격을 해가지고 그리고 공격을 심하게 하는 바람에, 그것도 주일날이에요. 그래서 미군 병사들이 많이 죽고 주민도 죽었습니다. 그때 그 상황을 녹화한 걸 봤는데 그때 대통령이 루즈벨트인데 깜짝 놀라가지고 일본이 이럴 수가 있나 하면서 이제 소집하는 걸 봤는데요. 그렇게 예고도 없이 해서 진주만을 쳐서 이제 많은 피해자를 냈습니다. 사실 이러한 것을 본 그 미국은 얼마나 분했겠어요. 얼마나 분통이 터졌겠어요. 그렇지만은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 일본에게 항복을 하라. 너희들이 잘못했는데 항복을 하라. 항복을, 항복을 하지 아니하면 원자 폭탄을 떨어뜨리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는데 항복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 원자 폭탄의 위력이 어떠냐, 그 원자 폭탄에 대한 그 아주 무서운 거, 가공할 만하고 끔찍한 이 원자탄의 위력을 잘 소개하면서 끝내 항복하지 않으면 이 원자탄을 떨어뜨리겠다 그랬는데도 역시 들은 척을 안 했습니다. 그냥 계속 공격해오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런 폭탄을 이제 던져야 되겠다. 그래서 이런 폭탄을 던지기로 하면서 한 번 더 이제 일본말로 전단지를 만들어서 원자 폭탄을 떨어뜨릴 그 지역에다가 그냥 뿌리면서 며칠씩 피난을 가라고, 거기 폭탄이 떨어지면 다 죽는다, 피난을 가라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세상에 그런 거짓말 같은 폭탄이 어디 있어? 그 다 저것들이 공갈하는 거야. 그러면서 역시 들은 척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이 원자 폭탄을 떨어뜨리게 되는데, 떨어뜨리기 작정한 날 수일 전부터 본격적으로 그냥 온 지면에 그 삐라를 그렇게 뿌린 거예요. 그래도 듣지를 들은 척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침내 일본을 이제 일, 일본은 사실 선전포고도 없이 그렇게 하와이 진주만을 공격했지만, 그러나 그냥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여러 번 경고를 하는데 안 듣다, 안 들으니까 마침내 이제 원자 폭탄을 떨어뜨리게 되는데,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팔월 육일 날 일본 히로시마에 원자 폭탄을 떨어뜨렸는데 그 위력이 얼마나 셌는지 버섯구름이 쫙 올라가는데 이만 피트 상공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그 폭탄이 떨어지면서 죽은 중상자는 헤아릴 수가 없고 사상자만, 그 자리에서 죽은 사람만 십사만 명이 넘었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 원자폭탄 떨어진 데에서 바깥으로 삼백 미터 떨어진 곳, 떨어진 거기에 전차가 있었는데 그게 불이 탔는데 그게 새카맣게 숯덩이처럼 탔어요. 타가지고 숯덩이처럼 됐어요. 그 사진을 찍었는데 제가 일본에 갔을 때 그걸 보여주더라고요. 이렇게 원자폭탄 세력이 아주 무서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후에야 일본이 이제 팔월 십오일 항복을 하지 않았습니까? 들어야 할 말을 듣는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예루살렘의 일곱 집사 중에 빌립이라는 집사가 있죠. 이 사람은 특별한 능력을 받아가지고 사마리아와 이제 유대 지역에 가가지고 열심히 전도를 하는데 말씀이 잘 먹혀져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귀신 달린 사람 귀신이 나가고 병자들이 막 낫고, 그 당시에 마술로 큰 소리 치던 시몬이라는 사람도 결국 빌립 앞에 굴복하고 예수를 믿고 이제 그런 상황이 됐어요. 열심히 일하는데 성령께서 그 이십육 절이죠. 거기 성령께서 이십육 절을 보면 팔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주의 사자가 빌립더러 일러 가로되 일어나서 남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지금 빌립이 한창 큰 역사를 시작하고 모든 일들이 지금 굉장하게 복음을, 복음이 전해지고 되어지는데 성령께서 그거 그만두고 이렇게 내가 시킨 대로 가라. 그래서 사람이 안 사는 광야길을 터벅터벅 걸어서 이제 가는데, 그때 마침 그 에디오피아의 내신대 국고를 맡았다고 그랬어요. 한국말로 말하면 재무장관쯤 되죠. 이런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고 마차를 타고 가면서 오늘 그 들은 그 말씀이 이사야의 이야기가 이걸 누굴 말하나 그러는 때에 성령께서 빌립에게 너 달려가서 저 사람에게 성경을 가르치더라. 빌립이 가서 그 사람이 결국은 예수님을 가르치는 겁니다. 잘 가르치고 나니까 그 사람 마음에 확신이 와가지고 이 내시가 그럼 우리 저 아래 물이 있는 데 가서 세례를 주시오. 그래서 세례를 주고 올라올 때에 성령님께서 빌립을 데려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빌립은 그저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 성령의 말씀 그대로 잘 들은 것을 보면 들은 척도 하는 사람들과 얼마나 다른가를 보게 됩니다. 오늘날 매주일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려올 때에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회개하라고 하면 회개를 하세요. 용서해 주라고 하면 그 사람 정말 나는 용서할 수 없어 그런 마음이 들어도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정말 살아가면서 모든 걸 다 하고 본인 없는 데서 그 사람을 비난하거나 비방하는 말 하지 말라 그러면 여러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들은 척도 안 하면 안 돼요. 성경을 읽을 때 내게 주시는 말씀 듣고 실천하기 바랍니다. 사랑하라고 하면 여러분 사랑하고, 전도하라고 하면 전도를 해야 합니다. 오늘의 현실이 아무리 나를 유혹하고 이 세상 것이 좋은 것 같아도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를 들은 척 안 하면 인생 최대의 불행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심령이 무디어서 들은 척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심령이 예민해서 정말 민감해서 잘 실천하는 사랑하는 형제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소리는 참 약하구나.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은데 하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무한한 자비를 베푸셔서 독생자를 보내서 십자가에서 죽 달려서 죽게 함으로써 구원을 보이신 그 큰 사랑을 우리가 잘 듣고 잘 순종해야 되는데 들은 척도 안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떤 교회를 방문한 노신사에게 그, 그 교회를 담임한 젊은 목사가 설교를 끝내고 그 노신사에게 걸어가더니 가서 이제 나오셔서 간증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인이 눈을 지그시 감고 한참 무엇인가 생각을 하더니 그러지요. 그리고는 나가서 이제 간증을 하게 됩니다. 오래전에 내가 바다에 고기를 잡으러 나가는데 아들과 아들의 친구 얘들이 자꾸 가겠다고 해서 처음에는 말렸는데 너무 가겠다고 해서 한번 데려가지. 그래서 데리고 바다로 멀리 나갔습니다. 고기를 잡아가지고 돌아오는 도중에 갑자기 심한 광풍이 너무 심하게 불어가지고 배가 흔들리기 시작하니 점점 심해지니까 마치 배가 올라갔다 내려와서 기울고 기울고 해가지고 대단히 위험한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바다 풍랑은 점점 더 심하고 폭풍은 좀 더 심해가지고 마침내는 배가 가랑잎같이 흔들리는데 이 배와 바다에 경험이 없는 그 두 아이가 자꾸 이리저리 밀리다가 마침내는 파도에 밀려가지고 물속에 들어갔습니다. 둘이 빠져가지고 서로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하고 소리를 지르는데 구명줄이 불행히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한 사람밖에 구할 수가 없어요. 아들을 구하느냐, 아들의 친구를 구하느냐, 그때에 내 아들을 구해야지. 아들을 구하기로 맘, 마음을 잡는 그 찰나에 주님께서 분명, 분명하게 아들의 친구를 구하라, 그런 말씀이 들렸습니다.
이것을 듣고 안 들은 척도 할 수가 없어서 제가 그 말씀을 깊이 깨닫게 됐는데, 아들은 예수를 믿으니까 지금 죽어도 구원을 받고 주님께 가겠지만 저 불신자의 아들의 친구 불신자는 예수를 안 믿으니까 이, 이 아들을 구하라고 하시는가 보다. 그래서 정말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손을 흔들면서 건져달라고 아우성을 치는데 눈물을 흘리면서 한쪽 눈을 감고 아들의 친구 쪽을 향해서 구명줄을 던졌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아들을 그 줄을 잡아당기면서 그 아들을 건져서 배에 올려놓는 순간 아들은 그만 물에 빠져가지고 죽었습니다. 그 얘기를 거기까지 하고 잠시 말을 낮추어서 제가 그때 그 일어났던 그 사건을 생각만 하면 지금도 제가 눈에서 눈물이 나고 너무 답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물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수건을 꺼내서 눈물을 닦아요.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제 그 말을 자세하게 이렇게 듣게 되는데, 그때 교인들이 참 조용하게 큰 은혜를 받으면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어요. 그런데 저 뒤에서 그런데 한 가지 물을 게 있습니다. 한 교인이 일어나가지고 물을 게 있습니다. 정말 아주 극적으로 실감 있게 잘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러면 그때 그 건져진 그 청년은 지금 어디 있으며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노신사가 조금 당황하면서 멈칫멈칫하다가는 궁금하십니까? 그러더니 방금 설교한 젊은 목사가 있는 그곳으로 다가가지고 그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외아들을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 여기 참석한 여러분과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듣는 말씀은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항상 잘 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들으면 잃는 것 같지만 찾는 것이요, 버리는 것 같지만 얻는 것이요, 주는 것 같지만 받는 것이요, 또한 실패하는 것 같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유익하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들은 척도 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교회는 부흥이요, 여러분의 가정은 한없는 축복이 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십오 분을 해달라고 그래 제가 이십 분에 끊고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이 교회, 권준 목사님 인도하는 이 귀한 형제교회가 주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정말 참 여러 부목사님들과 여러 당회원들, 여러 성도님들, 온 성도들 마음이 한마음이 돼서 이 교회가 양쪽으로 질적으로 계속해서 흥왕하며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줄을 믿습니다. 당회장 목사님을 중심으로 이 교회가 앞으로도 잘 성장하며 하나님께 이 지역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며 이 서부 지역에서 계속해서 가장 큰 교회로 성령님께서 형제교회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